자전거의 모든 것 페들나인.
안녕하세요. 페들나인 가족 여러분. 페들나인 쇼호스트 서채연입니다. 끈질겼던 더위도 거짓말처럼 지나고 자전거 라이더들의 꿈의 계절, 가을이 시작되었습니다. 작년부터 오백 와트급 모터의 풀샥 전기자전거 모델이 기획되었는데 출시가 늦어져서 소비자 여러분들께 죄송한 마음 금할 길이 없었습니다. 드디어 저희 페들나인의 오백 와트 라인업인 이보 십일이 출시되었습니다. 페들나인 제품 중에서 최초일 뿐만 아니라 국내 최초로 출시되는 오백 와트 백사십 뉴턴미터급 미드모터 전기자전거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 있는 제품입니다. 바팡의 오백 와트 모터인 엠 오육공을 탑재한 카본 프레임 풀샥 전기자전거 이보 십일. 평소 저희 페들나인이 판매하는 전기자전거에 관심을 가진 분이시라면 떠오르는 제품이 있죠? 그렇습니다. 매끈한 카본 프레임을 자랑했던 트위터 브랜드의 플래그십 전기자전거 이엠 텐 시리즈입니다.
이보 십일은 기존 트위터 이엠 텐 라인업을 기반으로 한국 라이더들이 선호하는 스펙과 구성으로 업그레이드하여 페들나인 브랜드의 전기자전거 라인업인 이보 시리즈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이보 십일이 이엠 텐과 가장 다른 점은 바로 모터입니다. 바팡의 이백오십 와트 라인업의 베스트셀러인 엠 오일공을 탑재했던 이엠 텐과 달리 이보 십일에는 훨씬 더 강력한 오백 와트급의 대표 모델 바팡 엠 오육공이 탑재되었습니다. 이백오십 와트 구십오 뉴턴미터의 엠 오일공 모터도 모자람 없는 출력이지만 파워를 선호하는 한국 소비자들의 취향을 적극 반영하여 오백 와트 완성차가 출시되었습니다. 이보 십일은 세 가지 구동계 버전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시마노의 데오레 십이 단, 휠탑의 십삼 단 전자변속, 스램의 지엑스 십이 단 전자변속입니다. 카본 프레임과 모터는 세 가지 버전 모두 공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보 십일은 휠탑의 이디에스 오엑스 십삼 단 전자변속 구동계 버전입니다. 가성비 매력은 물론이고 전 세계 유저들을 통해서 정통 산악 환경에서도 퍼포먼스가 입증된 고급 전자변속 구동계입니다. 시마노와 스램이 아직 출시하지 않은 십삼 단을 지원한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바팡의 오백 와트 엠 오육공 모터가 장착되었습니다. 이백오십 와트 구십오 뉴턴미터인 엠 오일공도 일반 라이더들에게는 힘이 넘치는데 엠 오육공은 무려 오백 와트에 백사십 뉴턴미터라는 최대 토크를 자랑합니다. 특히 산악 라이딩에서 발군의 기량을 보여줍니다. 얼마 전 이보 십일의 시제품에 장착된 엠 오육공 모터의 실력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산악 환경에서는 특히 강력한 토크가 생명입니다. 영 점 영오구라는 초당 회전수에서 터져나오는 백사십 뉴턴미터의 최대 토크는 우리나라 웬만한 엠티비 코스 어디든지 매끄럽게 올라갈 수 있는 파워입니다. 그루터기와 장애물이 많은 오르막 싱글길도 엠 오육공 모터와 함께라면 가뿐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산악 라이딩에 어느 정도 경험과 노하우를 갖고 계신 라이더들이라면 엠 오육공의 넘치는 힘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특히 휠탑의 십삼 단 전자변속이 선사하는 빠른 변속과 폭 넓은 기어비가 함께한다면 상당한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정통적인 산악환경 라이딩은 초심자가 바로 도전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아무리 하드웨어가 좋더라도 산악 라이딩에는 기초적인 기술과 노하우가 필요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배터리 스펙은 사십팔 볼트 십오 암페어입니다. 와트로 환산하면 칠백이십 와트아워의 용량입니다. 엠 오육공 모터의 출력과 토크를 생각한다면 장거리 평지 주행보다는 터프한 산악 주행에 적합한 용량입니다. 제조사에서 밝힌 평지 기준 최대 주행거리는 약 백삼십 킬로미터이지만 현실적인 주행거리는 좀 더 보수적으로 보셔야겠습니다. 방전 상태에서 배터리 완충 시간은 다섯에서 여섯 시간으로 기존 배터리보다 단축되었습니다. 이보 십일 라인업 모든 제품에는 텍트로의 포피스톤 완전 유압 브레이크와 이백삼 밀리미터 디스크 로터가 장착되었습니다. 기존 페들나인 완성차들을 통해서 검증된 강력한 브레이크 시스템입니다. 일반 투피스톤 브레이크와 비교한다면 말 그대로 자비 없는 제동력이 특징입니다. 하드코어 산악 환경을 위한 강력한 제동력의 브레이크 시스템인 만큼 안전을 위해서 제동 감각을 충분히 몸에 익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보 십일의 이디에스 오엑스 십삼 단 전자변속 구동계 버전에는 락샥의 새로운 가성비 제품인 삼십오 에스 백오십 밀리미터 포크가 장착되었습니다. 페들나인 순정 리어샥과 조합으로 다양한 산악 환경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익스트림급의 다운힐만 아니라면 부족함 없는 제품입니다. 아무리 가성비 라인업이라도 락샥은 락샥이죠. 기존 이엠텐 모델에서 옵션으로 소개되어 좋은 평가를 받았던 일체형 디지털 핸들바가 이 점 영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되어 기본 장착되었습니다. 지난 버전의 디지털 핸들바에는 표시되지 않았던 모터의 다양한 상태와 수치까지 표시되며 전조등은 물론 방향지시등, 비상등, 클락션 기능까지 포함되었습니다.
산악 라이딩의 필수품인 가벼운 seat post도 적용되었습니다. 평지나 도로 위주의 주행 환경이라면 불필요한 옵션이지만 산악이나 오프로드 downhill을 즐기신다면 반드시 챙겨야 할 parts입니다. 카본 프레임 사이즈는 십육 인치, 십팔 인치로 출시되며 타이어는 이십칠 점 오 인치와 이십구 인치 모두를 지원합니다. 색상 옵션은 dark gray, dark green, holographic 변색입니다. 십육 인치 기준 완성차 무게는 약 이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백오십팔만 원입니다. 모터 업그레이드, 디지털 핸들바, 가본 seat post를 생각할 때 기존보다 오히려 가격은 더 저렴해졌습니다. 기다림이 길었던 만큼 풍성하고 알찬 구성으로 출시된 Evo 십일. 국내 최초로 출시되는 오백 와트 백사십 뉴턴미터급 미드모터 전기자전거라는 점이 가장 눈에 띄지만 모터 이외에도 중요한 parts들은 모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들로 무장했습니다. 다양한 구동계 버전으로 출시된 만큼 주행 환경과 취향에 따라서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 각 버전마다 구동계 차이뿐만 아니라 세세한 parts들이 각 버전에 맞게 최적화된 점도 장점입니다. 이제 전기자전거는 더 이상 특별한 자전거가 아니라 자전거 life의 당당한 장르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현재 출시되는 유명 브랜드 고성능 전기자전거의 가격이 부담스러운 만큼 저희 페들나인은 앞으로 계속해서 고성능 전기자전거를 합리적인 가성비로 계속 출시할 예정입니다. 오백 와트 모터 라인업의 또 다른 모델도 곧 출시될 예정이니 앞으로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전거의 모든 것 페들나인.